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은하네 집에 왔거든요. 근데 지금 주인이 없어요. 이 주인이 없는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저랑 뭘 해야 될지 찾아봐야겠습니다. 일단 우리가 가져온 밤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
다른 사람들이 하는, 응?
어머니? <laughs> 뭐 하십니까? 밤을 드십니까?
어우야, 맛있다.
밤이, 밤이 진짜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어머나! 어머나, 이거 지나야, 이게 우나, 우나 보부터.
밤 쇼를 하는 거야?
어, 엄마, 이게 뭐냐, 이러겠다.
우리 집에다가 부스러기 흘리지 마! <laughs>
그러니까, 어, 칠칠맞게 왜 흘려? 이러겠다.
어, 밤, 밤 진짜 알이 진짜 크네.
어, 너무 크다. 응.
그리고 안에 탱탱하게 다 들어있지.
음, 맛있다. 근데 밥 먹어.
어? 이거를, 어.
야, 이 가을이 얼마나 풍성하나.
이봐요, 여러분. 밤 봐요, 밤이.
음.
얼마나 큰가 봐.
어, 너네 아버지 또 호기심이라서 뭐이, 뭐이.
아버지. 밤 봐.
<laughs> 뭐이, 뭐이.
어, 자. 모이, 모이. 자, 앉아서 밤, 밤 드세요.
뭐이, 뭐이. <laughs> 이북, 이북 남자.
<laughs>
이북 남자, 뭐이, 뭐이.
숟가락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까먹을 수 있어? 진짜 크지?
어,
이거를 그 뭐지, 그 배 타고 온 이력이라고 알지, 엄마 아빠?
어, 어, 알지.
이력이, 어, 은미 이력이 있잖아.
응. 아, 대단하네.
어, <laughs> 착실하고 대단하네.
착실하네. 응, 응, 응.
어, 걔네들이 그 아는 지인이 있는데 그 지인 밭에 가가지고 주운 거래.
착실하고 대단하네.
음, 근데 알이 이렇게 커.
음.
내 진짜 깜짝 놀랐어. 알이 진짜 커요, 여러분. 어, 최근 들어서 난 이렇게 큰 알의 밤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나는 내가 이천삼 년도에 여기 한국에 왔잖아.
음, 음,
근데 신월동, 지금 생각하면 신월동이야. 신월동 거기서 이 밤 장사하는 거 있잖아.
음,
요만한 밤 파는 거, 뭐 약밤이라는가?
음. 아, 어,
그걸 파는 거야. 근데 냄새도 좋고 그러잖아. 그래서 너네 아빠 보고 우리 아빠 저거 사주면 안 돼 하더니 보던 게,
어. <laughs> 사정해서 사달라고?
응, 그러니까 이게 나 그게 오천 원이잖아.
어.
오천 원이면 옷 한 개 산다. 이러면 안 사주는 거야. 그래서 못 먹었어.
<laughs> 어떡해. 아버지 너무했다.
뭐야, 밥만 먹으면 너네 아빠가 그거 안 사주던 생각.
생각나? 어. 아니, 왜 안 사줬어?
그래서 구수한 냄새.
진짜 이 영감탱이?
어, 저는 어, 그거 그거 사면 옷 하나 그때는 오천 원 하는 옷이 많았어.
<laughs> 응. 어, 아, 그랬구나.
그리고 계란이 어 계란 그 하나에 어 천팔백 원, 천이백 원 했던가 이랬거든.
응.
오천 원이 큰 돈이었지 이천삼 년 그때.
어. 아.
그래가지고 그거 오천 원 하는데 그걸 사 먹으면 어떡하냐고.
<laughs> 어. 어, 못 사 먹었어.
어, 그래, 못 먹었어.
어, 불쌍해라.
<laughs> 울리지요.
어, 아버지도 근데 밤을 이리 좋아하는데 안 사 먹은 거야?
<laughs> 안 사 먹었지.
<laughs> 둘 다 안 사 먹었네. 어, 악착같이 살았구만.
오,
약밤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파는 거야.
어, 음, 그렇구나.
음, 보니까 어떤 줄 알아? 이것처럼 이렇지 않고 작가란 게인데 이렇게 안에 속까지 숑 나온 거야.
음, 음, 음. 아, 아, 그거를 구운 거야, 엄마.
요거 있잖아. 그 약밤.
이건 삶은 거고, 구우면 그게 알아서 터져가지고 안에 속이 쏙 나와.
어, 어. 아, 그런가?
어, 그렇지. 구운 밤이.
어, 안에 쑥 나온 거야.
어, 그것도 맛있어. <laughs> 그래, 그때 하늘 이걸로 푸시오.
어. <laughs> 어, 숟가락으로 먹어야 숟가락까지 가지라서.
어. 근데 이 정도 크기의 밤이면 북한에서는 이런 거는 한 기- 김정은이나 먹겠지?
네, 그래. 응. 응.
북한에서는 난 본 적이 없어, 엄마.
아바이 장군님만 먹는 거요.
이렇게.
<laughs>
장군님, 그놈 진짜 야.
우리 먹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놈, 그놈은 입이고 우린 다 주댕이였어.
우리는 두둥치지. <laughs>
<laughs> 진짜 어이없는 놈. 아유, 진짜 밤도 제대로 못 먹고.
아바이 장군님 님이고 우리는 주둥이에요.
어.
<laughs>
<laughs> 근데 여기 와서 우리도 임님이 됐어. <laughs> 이런 고급스러운 밤도 먹고.
이님이 됐지.
<laughs> 그, 근데 둘이 먹으면서 어떻게 나보고는 먹어보라 말 한마디도
그러니까 음, 맛있네. 야, 그렇네. 니, 니 말해놓으니까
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?
나는 집에서 먹었다 했잖아.
그렇다.
안 돼, 어젯밤에 <laughs> 혼자 앉아가지고 한 일곱 알 까먹은 것 같아. 야, 맛있더라.
그래?
어제는 금방 삶아가지고 밤에, <laughs> 밤에 열두 시 넘어 앉아가지고
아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맛있게.
까먹었지.
완전 패딩까지 벗어 던지고 먹어야지.
맞지? 어.
<laughs> 어, 둘이 먹다 하나 주고도 모르겠다. 야, 걔 너를 안 준다고 했지.
응.
어따, 요, 요렇게 해서 주는 거야. 자,
어머나, 땡큐다. 음, 맛있네.
응. 그 봐. 더 맛있지? 응? 약방 같잖아?
엄마의 사랑이네.
<laughs> 아빠는 왜 더 잡소?
응?
왜? 욕 먹으니까.
왜? 왜 싫어, 아버지?
<laughs> 빨리 어서.
<laughs> 그래도 우리 아버지만큼 다정한 사람 어디 있다고.
응, 응. 어서 빨리 여보야.
응? 빨리 할아버지, 아, 할아버지래.
언나.
아버지 칭찬할 거 없어, 엄마? 밤 안 사줬다니까 삐져서 갔잖아.
어. 그래, 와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그러고 한 이 년인가 한 삼 년인가 있더니 어디 가서 밤을 가득 가져온 거야.
응, 응,
근데 이렇게는 크지 않고 요거 절반이나 하겠나?
응, 어,
근데 머리를 보니까 완전 상건물이 된 너네 아빠가 원래 꼬수잖아.
응.
이 꼬수는 뭐라니 여기서는?
곱슬이라 그래.
어, 곱슬이잖아. 곱슬인데 상건머리 돼서 온 거야. 입이랑 싹 말라가지고 왔어.
음,
그러면서 뭘 이렇게 주섬주섬 꺼내놓는데 밤을 여러 거 주워가지고 온 거야.
음.
어디서 주웠냐 하니까 나 산에 가서 주워왔대.
아, 진짜.
어, 그러면 하는 말이 이리지. 이게 약밤이 아니야? 니 그때 그거 먹고 싶다고 그런 거 내가 아, 못 사줘가지고 그게 그냥 안 내려가더래.
음. 몇 년이 지났는데?
<laughs> 어, 한 이, 이, 삼 년 지났어.
음. 어, 진짜.
어, 그게 산에 가서 주웠대.
어. 진짜.
저 뭐 부천 가는 그쪽에 뭐 많더래.
음.
어? 그래 가보니까 그 자기가 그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또르륵 꾸르륵 내려오더래.
음. 밤이?
어, 그래 올리다 보니까 밤이더래.
음.
근데 그 아줌마들이 줬더라는 게야.
음, 그래서 앉아서 주운 거야?
어, 자기도 주웠다잖아. 그래가지고 한 이만큼을 가지고 온 거야.
오, 그래, 잘 먹었어, 그래?
어, 그래 엄청 잘 먹었어.
오, 약밤을.
그랬지. 생각나지? 안 생각나? 어, 그때 그래.
더 셔츠 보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. 저 귀신이야.
어? 우리 아버지는 그냥 셔츠에 빠져가지고.
<laughs> 저러, 저러다가 저런 거 자주 보면 뭐 어떻다던데.
치매?
어.
어, 그러게요. 또 나온다.
근데 너네 아버지 잘 들어가지고 치매 안 올 거야.
그래? 음.
어, 귀 잘 못 들으면 치매 빨리 온다는.
음. 아, 그런 속설이 있구마이.
<laughs> 말이야. 음, 그렇죠.
자, 주인님 어서 들어오시오. <laughs> 주인님 어서 들어오시오.
뭐야, 이거?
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
어머나.
어서 오시오.
야, 근데 니 뭘,
아, 쌩얼인데 아름답습니다.
뭘, 뭘 이리 많이 가지마.
뭐야, 나도 없는 집에 들어와가지고 밤, 내 밤이야.
<laughs>
누구 밤이야, 이거? 어?
내 밤이거든.
엄마.
밤을 가져왔어?
야, 밤알이 얼마나 큰가 봐.
야, 근데 뭐 이리 많이 샀냐?
이거 북한이라면 이거, 어, 이, 저, 저 장군님 상에만 올라가는 건데 우리 여기 오니까 이제 우리, 우리 입도 이제 입이라서 이렇게 큰 밤을
어, 야,
야, 입이야, 입님이지.
먹게 생겼어. 입님이라서.
밤이 이렇게 크냐, 근데 밤.
그지, 크지?
야, 아유, 내 먹는 거 자꾸 찍냐. 그만 찍어라.
엄마 먹는 게 소스야. <laughs> 엄마 입을 가까이 찍을 수도 있다, 이렇게.
야, 그러지 마. 야, 야, 저 아줌마 참 개걸스레 먹는다. 아무리 밤 개걸이 더럽게 저렇게 먹냐 이러겠다.
어우, 이봐, 얼마나 지저분하게 먹나 봐. <laughs> 지금 아까 맨 처음에 앉아 먹는데 끝까지 앉아 계속.
어, 야, 근데 이 옷, 옷이 너무 묻는다. 어, 야, 이거 어떡하냐?
음, 그러게.
너네 그랬으면 욕, 뭐, 욕 소마로 퍼부었을 거야. 내가 이렇게 옷, 옷에 묻히고 칠칠 맞게 먹으니까 아무 소리다, 야고.
그러게요. 엄마, 메추리알이래.
아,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없는 게 있다.
어.
그것도
그러니까, 이봐요. 없는 게 없어요, 여러분. 메추리알도 먹어요.
풀무, 풀무.
<laughs> 어.
그것도 메추리알도 그냥 먹니? 요리해서 맛있게 먹지.
그러니까 맞다.
그러니까 메추리알 나는 북한은 계란도 그렇게 귀한데 엄마 엄마 내 나올 때 계란 먹고 나왔잖아.
그러니까
그렇게 귀한데 이, 여기 와서 메추리알을 먹으니까 난 처음에 이 메추리알 보고 엄청 놀랐어.
야,
야, 어떻게 메추리알을 그, 그 이렇게 많이 팔 수가 있나 싶은 거야.
내, 내 너를 낳던 소리를 네가 또 하니까 생각나는데, 야, 일초에 한 번씩 조는 거야.
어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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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야기가, 이야기 꽃이 폈어. 그래서,
그러니까 졸다가, 응, 졸다가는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하고, 그러면은 또 좀 안 아프면 또 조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는 말이 대한민국 같으면 그럴 때 뭐 링겔이라도 꽂아주겠는데 북한은 그런 게 있나?
어, 그치.
내가 기력이 떨어져서 빨리 가서 계란이라도 얻어다가 먹여요 이러잖아.
기운이 떨어져서.
그래서 계란 먹고 뿍 힘줘서 내가 뿡 나온 거지.
어, 어 그랬다. 진짜 그랬다. 그 계란을 입에라 까놓자마자 <laughs> 네가 나오더라.
그래. 응. 아, 계란 까놓자마자 나와?
그나저나 우리 아버지랑 갔나 인사도 안 했네.
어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는 뭐,
아버지!
너냐 너냐 빠 너냐 빠 씨어 씨어치
아버지!
듣지도 못해.
씨어 씨어치 씨어치 그게야. 씨어치강이야.
아, 셔츠에 빠져가지고. 계란 뭐 메추리알로 뭐 하는 거야?
장조림. 애 금방 해.
아, 장조림 만들려고.
어, 장조림을
오호, 훌륭하십니다.
금방 하니까
네, 그럼 금방 해서 우리 밥을 또 맛있게 먹읍시다.
좋다야.
<laughs>
밥 먹자고. <laughs>
야, 너는 여기 지금 한국인데 우리 밥 먹자니까 지금 또 싫은 내색을 냈다, 방금.
아, 내 그, 어, 그래, 조금 당황했어.
어? 어머나, 너는 북한이라면 우리를 집에 들여도 안 놓겠다, 진짜.
<laughs> 그래.
한국인데도 밥 먹자니까 이렇게 당황하는데.
어, 어, 당황했어.
진짜, 북한이라면 이제 문전박대 당하지.
아니,
<laughs>
이대로 뭐야, 밥 먹겠다고 하, 하면 어쩔 뻔했냐. 집에 지금 텅텅 비어 있는데.
북한에서는. 근데 북한에서는 어쩌는 줄 알아?
통통 뭐가, 통통. 응.
손님이 들어오면 앉혀놓고 먹잖아.
어, 그래.
그리고 우리 먼저 먹는다 이리지.
아니면 밥 먹고 왔지. <laughs>
<laughs> 그러지. 그게 북한의 인사잖아.
아, 어,
아니면 우리는 그랬잖아. 울었잖아.
응?
식대 됐는데 아빠 친구나 뭐 동네 엄마 친구 집에 왔잖아.
어.
걔 밥 못 갖추고 있었지.
근데 밥 못 갖춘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 엄마가 눈치 가져 우리한테. 음. 그러면 우리 언니랑 나 둘이 일부러 싸워가지고 그렇게 울어댔어요. 손님이 앉아있을 수 없도록.
민망, 민망해서 일어나게요.
그래. 그러면 손님이 간 다음에 야 그래 잘했다니네 하고 밥상을 놓고 밥을 같이 먹었지.
그러니까.
야 그게 뭐 얼마나 된다고.
그래, 그랬다.
먹어봐야 요 한 줌일 텐데.
근데 없잖아.
한 줌이 없는 걸 어떡해.
그러니까 말이에요.
못 살 놈의 세상인 거지 그냥. 안 그래?
그래. 그래. 누가 그 탈북민이 한국에 먼저 온 거야.
응.
그래 북한에 있는 가족한테 오라고 하니까 안 오더래.
응.
응,
그래서 야 이거 백마디 말보다 어 그냥 영상 하나 찍어서 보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요즘 영상 통화가 된대 북한하고.
응, 응.
응. 중국 핸, 중국 핸드폰을 통해서.
동영상,
영상 통화 된대 엄마.
동영상 찍어 보낸대.
아 동영상 찍어 보낸대.
응, 응.
그래서 동영상을 그 임대주택 있잖아.
응.
거기에 이제 풀세트로 냉장고 뭐 세탁기 뭐 이거 다 갖춘 다음에 그걸 동영상 찍어서 보냈대 북한에.
응. 응.
그니까 화- 완전 화나가지고 전화 왔더래.
어, 어디서 올린다고.
왜? 올린다고 지금 사기친다고 대한민국에 가더니
응. 부모들인데 사기치냐?
대한민국에 가더니 엄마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까? 자본주의 물 먹더니 역시 엄마도 번, 변했군요 이러더래. 그래 아니다 그게 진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맞다고 몇 달을 설득했대. 그게 영상이 진짜라고.
음.
그러니까 믿지 못하는 거야. 집에 냉장고 있지 세탁기 있지 건조대 있지 식기세척기 있지 밥솥 있지.
어.
못 믿지 북한
그러니까
음, 그렇지. 못 믿지.
사람들은 못 믿지.
그게 못 믿을 거다.
음, 못 믿지.
응.
그래, 우리는 그래, 이 못 믿는 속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런 맛있는 밥 얼른 해 먹읍시다.
그래 내 요거 당근 얼른 해줄게.
네. 어, 알겠어요.
이거 그래 그래 이거
감사합니다.
야,
금방 한다.
음,
나는 지금도 밤을 이렇게 먹는다. 오, 이거 몇 개 먹었나?
많이 먹었어.
야, 나 완전 밤개구리네. 야, 아무래도 시, 시골에 가 살아야 되네. 시골에 밤, 밤나무 많은 집이 어디 있나? <laughs> 그 집 사줘. <laughs>
밤나무 많은 집 사줘야 돼, 이제. 아, 밤나무 때문에 비쌀 텐데.
어, 밤나무 두 그루만 있으면 돼.
<laughs> 알았어. 그래, 일단 밥부터 먹자.
어.
이젠 내 먹을 차례요.
어, 내 먹은 거 봐라. 정말 돼지네, 돼지네.
어, 어머나, 어머나, 이거 미역이네. 이봐요.
응, 뭐요?
은하가 미역도 사왔네요. 이 미역을 싹싹싹 씻어서 데쳐가지고 쌈 싸 먹으면 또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.
어 얼마나 맛있.
어, 양념장 만들어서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려고 또, 어, 그러려고 또 이렇게 <laughs> 싸운 것 같은데 또 저녁을 또, 아, 점심을 또 잘 먹어야지.
양장님이 있지.
어쨌든 오늘 밤 때문에 영상을 또 찍기 시작했는데요. 음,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도 이제 밤이 이, 이 막 떨어질 때 됐잖아요. 사서 드셔도 되고 산에 가서 주워서 드셔도 되고 또 대한민국은 남의 산에 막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주인 허락받고 <laughs> 내가 지금 이런 말 할 처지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러고 들어가서 많이 주워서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